네, 먼저 브이스토리의 설치, 회원가입, 아바타 설정, 이름 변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이스토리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브이스토리의 홈페이지의 주소는 동영상 우측 상단에 네, 제가 올려놨습니다. 브이스토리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접속하시면 되고, 이렇게 인터넷 웹 브라우저 창에다가 타이핑하시면 이러한 홈페이지가 뜨는데요. 우측 상단 메뉴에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맥인지 윈도우인지 본인의 컴퓨터의 운영체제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 보통은 윈도우를 쓰기 때문에 윈도우용으로 내려받아서 설치를 합니다. 자, 설치를 하고 나면 브이스토리라는 이러한 또 업데이트를 한 뒤에 브이스토리라는 이러한 프로그램이 깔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로그인 방식을 보면, 어, 구글로 로그인하는 방법, 카카오로 로그인하는 방법, 혹은, 어, 본인이 직접 본인의 이메일 주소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쪽 방법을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gister 버튼을 눌러서 본인이 자, register 버튼을 눌러서 이메일에 본인의, 어, 이제 개인 이메일 계정을 넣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패스워드, 여기서 패스워드는 아마 최소 한 자 이상의, 어, 대문자를 포함하는, 어, 패스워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first name은 영어로는 이제 이름을 의미합니다. 저희 뭐 이름이 김영수라고 하면 영수가 되겠죠. 그리고 last name은 본인의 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소속 기관과 핸드폰은 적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체크를 하고 Register Now를 누르면 회원가입을 하게 됩니다. 저는 회원가입을 해 놓았으므로 한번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본인 회원가입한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본인이 처음, 어, 접속을 하게 되면 바로 아바타 설정하는 화면으로 넘어갈 텐데요. 아마 이 화면이 바로 뜰 것입니다. 그러면 본인의 아바타를 설정하게 되는데, 본인의 아바타는 가상현실 세계에서 본인을 나타내는, 어, 중요한 수단이므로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잘 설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좌측 상단부터, 어, 그래서 선, 신체의 성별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모자를 씌울 수도 있고, 이렇게 모자를 씌울 수도 있고, 음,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몸을 돌려보면서 키보드 방향키로 돌려보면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자가 멋있네요. 헤어스타일이라든지 눈 색상, 안경의 유무 뭐 등등 자유스럽게 본인의 취향대로 재미, 취향대로 아바타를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이제 우측 하단에 저장하고 나가기를 클릭하면 본인의 아바타가 접속이 됩니다. 자, 처음 접속하게 되면 본인이 가입을 할 때 보통 영어로 입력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이름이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에서는 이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이 이름을 바꾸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상단에 본인의 이름이 이렇게 보일 텐데요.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프로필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네, 프로필이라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프로필을 눌러서 아바타 표시 이름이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 편집을 누르면 어, 브이스토리 이제 버벨라라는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아마 처음에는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에 본인이 브이스토리 가입했던 이메일과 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아바타 이름이 있습니다. 이 이름을 이제 한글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본인의 이름과 소속 학과를 이런 식으로 본인의 이름과 소속 학과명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바꿔주고 나서 반드시 세이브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이브를 하고 나서, 나서 이제 이것을 재부팅을, 어, 재접속을 합니다. 뭐 바로 X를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나가기를 눌러도 됩니다. 자, 나가고 나서 다시 브이스토리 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접속을 해보면 자, 다시 접속을 해보면 본인의 이름이 이렇게 한글로 바꿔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설치, 회원가입, 아바타 설정, 이름 변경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